안녕하십니까, 꿀포스TV 시청자 여러분, 꿀포스TV 최PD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차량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G63 AMG 지바겐 차량입니다. 이 지바겐은 8기통 엔진과 3900cc, 585마력, 86.6토크의 괴물같은 차량입니다. 이전 지바겐 차량은 굉장히 딱딱한 모양의 각진 SUV여서 뭔가 비싼 강남 갤로퍼 같은 이미지가 있었는데, 하지만 신형으로 새롭게 바뀌면서 딱딱하고 각진 모양은 그대로지만 앞부분에 동그란 헤드램프와 본닛 올라가 있는 방향지시등, 그리고 뒷부분의 리어 램프는 뭐랄까 남성적인 느낌을 약간은 중화시켜주는 느낌? 그래서 그런지 여성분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프리미엄 SUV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더불어 지바겐의 이 아이덴티티와 같은 이 사각형 깍두기 스타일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신형 지바겐은 조금 더 스타일이 영해졌고 스포티해졌지만 본연의 모습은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들과 달라진 그릴과 범퍼의 모습, 22인치 휠이 주는 웅장한 포스, 그리고 요즘에 보기 힘든 유니크한 와이퍼 모습까지 그냥 이건 상남자의 차예요. 옆모양도 지난 지바겐들과 큰 차이는 거의 없으며 전장 약 4.8m, 전고 약 1.9m입니다. 보시면 문 하나하나가 무게가 있는 편인데 soft closing door를 활용하셨던 분들이나 일반 차량을 모시는 차주분들이라면 지바겐의 문을 닫을 때는 조금 더 세게 닫아줘야 돼요. 심지어 닫는 소리마저 이 차의 감성이 느껴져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원래는 양쪽 옆으로 배기구가 위치해 있는데 국내 인증 문제상 배기구는 왼쪽으로만 나와 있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로 넘어가시죠. 센터 fascia나 계기판, galvanic 스위치, 명품 시계 등등 이전 세대의 지바겐과는 확실히 다르고 외부 디자인은 어찌 보면 호불호 갈릴 수 있는 투박한 디자인과는 달리 세련된 기존의 벤츠 모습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올드한 감성에서 확실히 탈피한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또 그 디자인의 중심에는 D컷 steering wheel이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알칸타라 가죽이 덧대어져 있어서 손에 촥 감기는 느낌이 훌륭하고 사이즈나 전반적인 구성 자체가 스포티함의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 부메스터 하이엔드 차량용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서 기존의 하이파이 스피커만을 통해 음악을 들어왔던 제게는 확연히 다른 사운드를 느낄 수 있게 해줬으며 계기판 역시 크고 시원시원한 full 디지털 스크린 디자인으로 멋스러운 반면 아쉬운 점은, 진짜 살짝 아쉬운 점은 터치 스크린이 되지 않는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고도 높아서 운전 시에 느끼는 개방감도 훌륭하고 알칸타라 가죽이 주는 멋스러움도 장난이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이 1열 시트는 커브 시에 몸이 한쪽으로 쏠리는 것을 방지하고자 허리를 받쳐주는 옵션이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시승 시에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멋진 지바겐 실내에도 굳이 옥의 티를 꼽자면 IWC의 시계 모양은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차량 가격만 해도 2억이 넘는 차량에 IWC라는 시계 브랜드를 떠나서 이런 디자인의 시계는 제 개인적으로 약간은 미스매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모드를 바꾸는 기어비, 서스펜션, 그리고 배기 전원 버튼은 운전자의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트렁크 공간으로 가시면 가로보다 세로로 더 짐을 많이 쌓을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골프백을 여러 개 넣기는 좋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운전자의 용도에 따라 성격에 따라 어떻게 보면 공간 효율성은 달라질 수 있고 살짝 떨어질 수도 있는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지바겐 트렁크 부분은 제가 영상을 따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바겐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느낀 점을 말씀드렸는데 타는 차주들에 따라 장단점이 명확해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바겐이 주는 감성과 그 하차감만으로도 그냥 게임 셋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